오늘은 7월 1일 토요일이고요. 저희가 오늘부터 수요일까지 휴가라 오늘은 좀 멀리 있는 충남 옥천에 있는 백지리 낚시터 놀러 왔습니다. 도착하자마자 오늘 저희가 좀 차가 밀려서 금요일날 이제 전날 새벽에 좀 일찍 와서 낚싯대를 깔고 잠깐 손맛 좀 보다가 좀 잘라고 그랬는데 고기가 너무 잘 나와요. 그래서 잠깐 한 1시간만 딱지공주랑 빵치기 좀 하다가 한숨 자고 내일 본격적인 촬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전날 잠깐 이제 토요일 새벽이죠, 그죠? 오늘이?
예, 토요일 새벽이요.
나이스. 벌써부터 이렇게 나옵니다. 밥질 이제 하지도 않았는데 제가 이렇게 올려주네요. 일단 요거 잡고 진행하겠습니다. 촬영 키자마자 한 마리가 나왔습니다. 붕어!
나이스.
나이스. 지금부터 빵치기 한번 해보시죠. 어때요?
빵치기요?
오늘은 할만할 것 같은데 나도?
쌍포로 이길 수 있겠어요?
아우, 당연하죠. 오늘 제 채비는 삼익한 외대에 왕수제찌 전자찌 3.5g 달고요. 밑에는 강선, 합사, 편대를 달았습니다. 당신은요?
아, 오늘 딱지는? <laughs> 딱공은요. 3위칸 쌍포로 폈고요. 둘 다 동일하게 3.5g 찌를 달았고요. 왕수제찌. 그리고 한쪽에는, 왼쪽에는 swivel, 그리고 오른쪽에는 편대를 달았습니다. 그리고 동일하게 0.6에서 0.7까지 할 생각입니다. 지금 0.6입니다. 밑에.
지금부터 오늘의 붕어밥은 항상 저희가 쓰는 것처럼 요 제품이 뭐냐면 뽕어글 한 컵, 그리고 토코 덕용글루텐 한 컵, 물 3컵 반입니다. 그래서 좀 약간 질게 해서 달아 쓰는 방식으로 하고요. 그리고 집어제는 토코 9 하나, 토코 7 하나, 토코 11 하나, 그리고 보리 2컵 넣어서 저희가 요즘 한번 쓰고 있는 삼포가 있어요. 삼포 좀 테스트하는 삼포가 있는데 그 삼포 2컵에 물 3컵 해가지고 323식으로 집어제를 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딱지공주 한번 빵치기와 찌올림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작해 보시죠.
그러시죠.
우리가 내일부터 하니까 내일 점심 사기입니다.
원래는 영상을 안 킬 생각으로 그냥 조금만 놀다 자자 이랬는데, 저는 지금 케미를 달고 시작하는데 와, 찌를 너무 이쁘게 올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당장 빨리 세팅해 이래가지고 <laughs> 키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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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야, 몸통 늦었어, 늦었어.
아이야. 제가 안 쳤어요, 일부러. 더 보여드리고 싶어서. <laughs>
<laughs> 저희가 백지리를 재작년에 왔나요, 마지막으로?
시작해.
처음으로?
재작년이죠?
재작년이죠. 재작년에 진짜 밤낚시에만 딱지공주가 50수 했었는데 오늘 딱 그런 느낌이에요, 지금. 저번 주에, 이제 저번 주가 아니고 이제 평일날 비가 오고 요번에 만수가 됐답니다. 만수가 돼서 또 고기들이 더 잘 나와줄지. 낮에는 더우니까 밤에 잠깐 즐기다가 오, 빨고 들어갔어.
와, 찌를 몸통을 찍었다가 빨고 들어갔어요.
빨고 들어갔어요. 완전 재밌다 오늘.
어우, 그리고 힘이 무지하게 셉니다. 백지리 고기 애들이 오늘 붕어아지트를 반겨주네요.
제대로 반겨주네.
사장님한테 교육을 단단히 받았습니다. 얘네가. 붕어아지트가 오니까 너네들 잘 나와주렴 이러고. <laughs> 네.
어? 너가 그 말 하니까 도망가잖아. <laughs>
제 고기가 아니었어요. 너무 늦게 쳐서.
지금 쌍팔 수 있는 시간이 아닌데? 오늘 우리 그러면 빵치기 하지 말고요. 한번 즐겨보시죠. 딱 한 시간만 진짜.
그럴까요?
어때요? 딱 한 시간만 즐깁시다 그냥.
그럽시다.
어차피 가영이도 오늘 같이 왔으니까 내일 같이 놀아주려면 좀 자야 되니까 한 시간만 딱 즐겨봅시다 그냥. 저희가 오늘 들어온 자리는 38번 자리고요. 저희가 휴가 때문에 어디를 갈까 고민을 하다가 포천 지역은 다 놓쳤어요. 그런데 이제 좀 멀리 한번 휴가니까 가보자 하고 백지리 사장님한테 바로 전화했더니 요 38번 자리가 딱 하나가 남았대요. 만석이 되고. 그래갖고 낼름 요 38번을 지금 자리를 잡았죠. 뭐 저희가 여기를 먼저 뭐 잘 나오는 자리를 예약한 게 아니고 진짜 목요일날, 수요일 목요일날 전화했더니 요 한 자리만 딱 남았대요. 전체가 만석이 돼서. 그래갖고 바로 저희가 예약을 했습니다. 예약이 안 됐다는 소리는 선호하지 않는다는 소린가? 아닌데. 하여튼간
이 자리가 우리를 기다린 거야.
이 자리가 우리 기다린 거지 그러면.
몰라. 아이, 너무 빨랐다. 물어, what? <laughs> 아, 고기 무지하게 많다, 같아. 이야, 잘 올렸다.
아, 잘 올렸는데 너무 빨랐어. 요번엔 빨랐는데도 깔짝깔짝거리더니 미사일처럼 쭉 올려주네요. 한 마리. 좋아 좋아.
이렇게 잘 나오는데 잘 수 있겠니? 잘 생각했다.
잠이 하나도 안 와.
나도 안 와. 나 아까 낮잠 많이 잤어.
자야 돼.
니랑 나랑 낮잠 많이 자서.
아, 그래서 그렇구나.
응.
그거 잘 잡아줘야지 내가. 나이스.
아, 나이스. 늦었는데 걸렸어.
아, 진짜 기가 막히게 탄다. 아, 케미낚시 재밌겠다.
나?
찌가 이렇게 올려주는데 케미낚시가 더 재밌지.
아, 재밌어. 또 바꿔.
아, 나도 케미낚시 할걸. 저희가 요즘에 제일 선호하는 찌 부력수는 3.5g을 쓰고 있어요. 뭐 더 올라가도 상관이 없는데, 저희가 주력으로 제일 많이 쓰는 건 3.5g이고요. 아우, 안 들렸다. 아, 뭐 전자찌든 일반찌든 3.5g이 요즘에는 저희는 제일 잘 맞더라고요. 지금 딱지공주가 쓰고 있는 거는 일반 저희 붕어찌고요. Solid top. 저는 왕수제찌, 전자찌를 쓰고 있습니다.
아우, 빨고 들어가네. 콕콕 거리더니 이제 빨고 들어가네. 한 마리 더 나옵니다. 두 마디를 맞춰놓고 낚시를 했더니 약간 콕콕 찍는 경향이 있어서 한 마디를 더 내놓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 찌 기가 막히게 탄다.
그렇지, 나이스. 아,
좋겠다. 재밌겠다.
그렇지. 아, 욕심부렸어.
<laughs>
냅두걸.
욕심은
얘 뭐, 너 왜 이래? 아니, 그러지 마. 붕어가 나를 사랑하는 눈빛을 쳐다봤어, 지금. 왜 지금 이제서야 왔냐며. 자주 오래.
딱공과 다른 여자들과의 틀린 점. 딱공은 붕어가 사랑스럽게 쳐다본대. 다른 사람들은 징그러워서 째려본다고 그러는데 <laughs> 이게 사람의 관점마다 틀린 거야. 응? 딱공은 붕어가 사랑스럽게 쳐다보는 것처럼 보이고 다른 여자분들은 제가 징그럽게 째려본다고 <laughs> 생각을 하는 건데. 야,
그렇지. 와. 보였나요? 보이셨나요? 붕어님들? 이야.
찌가 진짜 천천히 올라온다.
응? 이래서 잘 수 있겠어요, 오늘? 못 자지? 못 자지. 내일 컨디션 좀 사와. <laughs>
어?
왜?
내 여기 음료수 어디 갔어?
어?
네가 가져갔지?
뭐?
음료수 네가 마셨지?
어, 내가 먹었어. 어. 아, 완전 찌가 기똥차게 올라왔어.
야, 나이스. 야, 나는 점이필인데 왜 너는 찌가 그렇게 몸통까지 올라가냐? 불공평한데? 나이스. 애기 주사자 한 마리. 현재 이곳은 한 수심이 38번이 여기 제방 쪽, 오른쪽, 그러니까 제방 쪽 매점에서 바라봤을 때 오른쪽 쪽인데 38번 자대가 수심이 한 2.5m 정도 나옵니다. 2.5m 정도 나오고 2.5m에서 3m 정도 그 정도 나오고요. 재미 보기 딱 좋은 수심이죠, 여기가.
돌아왔어요.
나이스.
나 안 짜면서 갔네?
야, 고패질 몇 번 만에 씨. 콕콕 직장에 결국 올려주네. 나이스, 나이스. 나옵니다. 당신이 오니까 나오네. 당신 내 옆에 있어야 되나 보다.
응?
당신 몇 마리 잡았어 지금?
8.
8?
응.
야, 지금 한지 얼마나 됐다 벌써 8마리냐, 이씨.
6마리 잡았다고?
8?
응.
아니, 그러니까 한지 얼마나 됐다 벌써 8마리냐고.
아.
나 4마리, 5마리.
나 원래 하잖아, 좀.
이제 한 30분 했냐? <laughs> 30분 한 것 같은데 5마리 8마리야. 있어.
나이스.
야, 잘 올린다. 기가 막히게 올린다. 저 부르셨어요? 저요? <laughs> 에? <laughs> 한 마리 추가했습니다. 어르신 자꾸 나 불러. 그만 잡으래. 왜? 야, 나이스.
아, 잘 올라갔다.
야, 이제 기가 막히게 탄다. 좋아, 좋아.
나도 기가 막히게 탔는데.
오.
아유, 이거 너무 짧았다. 이거 영상에 들어가지도 않았겠다, 씨. 우와, 우와, 이게 좀 봐.
케미. 얘도 힘 엄청 쓰네. 아우. 야, 알았어. 미안해. 빨리 와. 아우, 한 마리 추가했습니다. 잘 나온다.
천하장사 고기야, 이리 와. 어우, 오, 나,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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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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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떡해, 어떡해, 나 좀 살려줘.
야, 잠깐만. 얘도 그거 안 빠져.
<laughs> 오, 쌍권초, 쌍권초.
쌍만좀.
이렇게 두 대를 걸었을 때 얘를 하나를 내려놓으세요. 얘를 내려놓고, 자, 내려놓고 빨리 잽싸게 얘를 건져서, 딱 우리 신랑 쪽으로 합니다. 빨리.
야, 한 방에
노노노노노노노노노. 골로 가면 안 돼, 골로 가면 안 돼.
세 마리가 나오냐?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제 쪽으로 좀 당겨놓고 다시 내려놓으세요.
안 빠지기 더 신기해.
안 빠질 것 같습니다. 아, 자꾸 왜 당신이 좋은가 봐. 당신 쪽으로 가.
천천히 해. 안 던져줄게.
얘를 빨리 빼서 놓고 얘를 다시 건드리면 됩니다.
<laughs> 아오.
이게 쌍포의 매력이죠.
<laughs>
이리 와라.
건방진데? <laughs> 아, 여기가 좀만 더 가까웠어도, 그지?
일로 이사 올까? 근처로?
오늘 입어려 먹고는 살아야지. 입어려 버려야지. 아, 나이스.
나이스. 아, 잘 올렸다. 아, 빠졌다.
까비. 아, 까비. 아이고. 알면서 안 달릴 걸 알면서도 손이 나가네.
아니야, 아니야. 왜 챘어? 아니라는 거 알면서 왜 챘냐고. 아, 자꾸 왜 당신 쪽으로 가는 거야.
땅이 파이는 것 같기도 하다. 그지?
응, 파여.
계속 찌가 주저앉네. 이제 밝아올라고 그런다, 자기.
벌써? 지금 몇 시인데?
응, 봐. 몰라? 아, 4시 넘어가면 밝아지던데? 지금 4시 됐겠지? 아니.
아니야, 5시 넘어야지 밝아지지. 또 4시에 밝아져. 나이스! 아, 이 불이 잘 안 들어왔는데 이거 보이셨나 모르겠네. <laughs> 쟤 왜 저래, 쟤 왜 저래. 가만 있어봐. 올리면 안 돼, 지금. 야, 쟤 왜 저래, 쟤 왜 저래, 쟤 왜 저래. 좀만 있어, 올려. 좀만 있다 올려. 지금 올리면 안 돼. 날 기다려줘. 빨리 와, 빨리 와. 쟤 올릴 것 같아. 아이, 빨리 와, 빨리 와. 쟤. 와, 거봐. 내 말 맞잖아. 이거 어떻게 할 거야, 너. <laughs> 에이씨. 아, 올라갈 것 같더니 진짜 올라가네. 씨. 에이. 나이스. 오.
됐어.
Thank you. 감사합니다.
아, 지금 촬영 한 50분 정도 했고요. 50분 정도 했는데 고기가 마리수가 꽤 많이 나왔어요. 당신 몇 마리 잡았어 지금?
나 11마리.
11마리? 나는 8마리.
얼마 차이 안 나네?
지금 카메라 딱 켜기 전부터 시작해서 카메라 켜기 전에 당신 3마리인가 잡았었지? 나 2마리. 근데 1시간 만에 지금 고기가 거의 10마리씩 나오네요 지금.
좀 잘 좀 타볼래?
응?
좀 잘 좀 타라고.
나한테 그러는 거야? <laughs> 붕어한테 그러는 거야? 나한테 그러는
어. 붕어야, 좀 잘 좀 타라고, 그렇게.
거야? 아, 나이스. 잘 올리는데. 우와.
기분 좋지? 찌 올라가는 거 보니까. 내가 너 보라고 냅둔 거야. 오, 나이스.
나이스. 야오. 한 마리 추가. 우리 아쉬우니까 딱 한 마리씩만 자꾸 끝내자. 아, 자야 되는데 자꾸 아쉽네.
응?
자야 되는데 자꾸 아쉬워. 우리 날도 밝아오는데 한 마리만 잡고 잡시다. 이제 마무리하고 내일을 위해서.
알겠어. 나는 그러면 너 한 마리 잡을 동안 난 두 마리 잡으면 되겠다. 그러니까 한 마리씩만 잡고 끝내자며.
그래?
응. 그러니까 너는 한 마리 잡을 때까지 난 두 마리 잡는다고.
아, 한 마리 잡을 때까지 그럼 못 들어간다?
응.
알았어.
한 마리 잡을 때까지 못 일어난 거지.
오케이. 내가 먼저 잡고 자야지.
네가 먼저 잡고 잔다고?
응.
가능하겠어?
당연하지.
너는 날밤을 샐 거야. <laughs>
자, 촬영 1시간 딱 넘었어. 마무리 퇴근붕어. 갑시다, 갑시다.
올라가라. 지금이야. 올라가. 지금이야. 지금 올라가야 돼. 내가 너를 보고 있어. 그치, 그치, 그치. 오고 작게라. 조금 더 올려. 야, 두 개 다 올라오면 안 돼. <laughs>
나 어떻게 저게 두 개가 같이 동시에 저렇게 올라가지?
아, 씨, 이런 입질 말고.
무서워.
이런 입질 안 돼.
걸렸다.
걸렸나 봐. 아닌데? 자, 입질 걸린 게 아니고 입질을 한 거야. 어? 아, 왜 이렇게 가볍지? 이상하다. 나 고기 안 들어온 줄 알았어.
힘이 남아 도나 본데 이제. 1시간 지났는데 지금 한 마리 잡다가 이제 아침이 오겠는데?
아이씨. 케미도 바꿨는데 좀 찌 좀 이쁘게 올려줍시다.
아.
너는 글렀다. 야, 넌 날밤 각.
<laughs>
오, 나이스가 안 된다. 얘네 갑자기 발광 하나.
아하. 야, 지금 많이 올랐어.
많이 올라왔다.
좀 빠르긴 했는데. 마무리 퇴근붕어 나옵니다. 요렇게 마무리 퇴근붕어 나왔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날이 벌써 밝아오네요. 지금 1시간이 지났는데 그 사이 이렇게 참 빠르게 날이 밝아옵니다. 1시간이 약간 더 지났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요. 딱지공주는 잘 마음이 없는 것 같은데 저는 좀 한숨 자야 될 것 같습니다. 안에 가영이도 자고 있고 내일 아침에 또 가영이랑 놀아주려면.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우리 붕어님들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요즘에 비도 많이 오니까 안전운전, 더위에 건강 조심하십시오. 그럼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